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대구 용도령님이 폭로해 주신 내용입니다. 성폭행, 술집 팔아 넘기려는 부천 돼지 아줌마 무속인이라고 합니다. 제자들은 계속 피해를 보고 있으며 집에 보내지 않고 각종 노역에 합숙을 시키고 각종 기도비 명목으로 돈을 받아가서는 결국 제자들은 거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인물이 반반하면 성노예로 만들고 지친 제자는 뒤늦게 깨달아 땡전 한 푼 없이 나오게 되는 구조. 채널 버리더라도 넌 꼭 내가 잡는다. 엑소시스트라고 합니다. 이 엑소시스트 돼지 아줌마 무속인, 이게 누굴까요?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이 엑소시스트 무당들이 사고를 좀 많이 치는 편인데, 예를 들어 갖고 같이 방송을 했는데 한 명이 감옥에 들어가거나 뭔가 잘못된 일을 저질렀어요. 그럼 같이 방송한 무당들은 책임이 없을까요? 최소한 이거는 영빨이 없는 무당이다. 이런 무당한테는 굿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무당한테 점을 볼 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고 봐야 된다. 이 정도는 상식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시겠습니까?